자, 오늘의 현장은 불황기 때 지어졌다는 이유만으로 요즘 지어진 신축 현장보다 1억이 더 저렴합니다. 내부 같은 경우에도 전실 사이즈 이렇게 널찍하니 나와 있고요. 3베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 거실 폭이 4m 60이 되고 주방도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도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1억 후반부터 분양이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스테이나인의 케빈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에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왔는데요. 금액 먼저 설명드릴게요. 1억 후반부터 2억 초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스테이나인 구독자 여러분께서 먼저 꼭 한번 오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숭의역이 가까이에 있고요. 인하대학교 병원도 가까이에 있어서 생활 인프라가 어느 정도 잘 갖춰져 있는 현장인데요. 홈플러스 이마트들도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는 편리한 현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금액이 저렴하다고 해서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는 건축주분께서 직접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마진, 중간 마진을 다 빼서 받을 금액만 받는 현장이어서 상당히 저렴하게 분양하고 있고요. 그래서 주변 신축 분양 시세 대비해서 1억 이상이 저렴한 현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타입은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인데요. 방 사이즈들이 어느 정도 잘 나와 있어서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충분하고요. 거실 폭도 4m 60 정도 되는 넓은 거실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제가 지금 오늘 촬영할 현장은 앞에가 좀 막혀 있어요. 하지만 다른 호수들은 개방감이 있는 호수들도 있으니까 먼저 오셔가지고 좋은 호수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차 같은 경우에는 세대당 한 대씩 100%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그러면 전실 입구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전실 보여드릴 건데, 전실 딱 들어왔었을 때 집안 내부가 보이지 않는 구조이고요. 정면에는 키 큰 장 총 3칸 있는데 가운데는 이렇게 미드웨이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쪽에 여러 가지 보관 가능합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고 타일에 줄눈 시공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코너를 돌아야 현관 입구 중문이 있는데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미스트 코팅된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잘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복도 공간이 있고요. 복도 공간 가운데로 가면은 이제 거실 공간이 있는데 거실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공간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앞털 간의 간격이 4m 70이 나옵니다. 그만큼 넓은 거실 공간을 가지고 있어서 이쪽에는 뭐 가족들이 생활하시기에는 부족함 없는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메인 전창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닥에서부터 천장까지 올라오는 창이 나와 있는데 이 호수는 사실 앞에가 좀 막혀 있어요. 다른 호수는 뚫려 있는 호수도 있는데 금액 차이가 별로 나지 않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좀 안 막힌 호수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DP되어 있는 세대가 이 세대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촬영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금액은 1억 후반에서부터 2억 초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금액 차이도 별로 없고요. 정말 매력적인 금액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위쪽에는 시스템 무풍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물형 천장 안쪽으로 해서 간접 조명과 메인 조명으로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조명 쓰시는 데는 문제될 것 같지 않고요. 다음은 이 TV 쪽 아트 월은 인테리어 보드가 잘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대형 TV 한 대 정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 화이트 인테리어 보드이기 때문에 스크린 같은 거 설치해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에 소파 놓을 수 있는 공간은 4인에서 5인 소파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인테리어 보드가 벽면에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에는 액자 같은 거 하나 걸면 좀 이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옆쪽으로 비디오 컨트롤 타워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시계를 볼 수 있는 매립형 디지털 시계도 옵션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하고는 이렇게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데 디귿자 형태이기 때문에 동선에는 상당히 편리할 것 같아요. 먼저 단차가 한 10cm 정도 아래쪽으로 이렇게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일반 식탁 의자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요. 4인에서 5인까지 충분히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식탁 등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 부족한 빛은 라인 조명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기 때문에 어떤 주방 식기를 갖다 놓으셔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 공간에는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가스레인지는 3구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는 후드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수대는 직사각형 싱크볼로 깊게 되어 있어서 설거지거리가 많이 쌓이더라도 용이할 것 같고요. 수전도 거위목 수전으로 잘 설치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 같은 경우에는 키친핏으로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고요. 이 부분 다 옵션으로 들어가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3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TV 쪽 아트 월 쪽에 방 두 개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 같은 경우에는 3m에 2m 60 나오는 방 사이즈여서 이렇게 침대를 놓더라도 옆쪽에 공간이 남는 것처럼 가구 배치하시기에는 넉넉한 직사각형 형태이고요. 앞에 창도 잘 나져 있고 위에 시스템 무풍 에어컨도 방에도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방은 2m 60에 2m 50. 이 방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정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어서 뭐 드레스룸으로 꾸미거나 멀티룸, 서재룸으로 꾸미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옆쪽에는 이렇게 워시타워 설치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 안쪽에는 워시타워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직렬로 올리셔가지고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안쪽에는 보통 실외기실이라고 하죠. 그리고 보일러까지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별도의 수전도 하나 더 낮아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메인 침실하고 메인 욕실은 현관 입구 쪽에 있는데 방 위치가 좀 바뀌었으면 어떨까 하는 좀 아쉬움이 들긴 하거든요. 근데 다른 구조 같은 경우에는 메인 침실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구조도 있으니까 그 부분도 같이 염두하셔가지고 나오실 때는 다른 구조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침실 같은 경우에는 3m 30에 3m 30, 11자 11자 나오는 방이어서 이 방에도 가구 배치하시기에는 충분한 공간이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이 방에 잘 설치되어 있고, 이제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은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정면을 이렇게 딱 들어오면은 가운데 세면대가 자리 잡고 있고, 세면대 옆쪽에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화장품이나 이런 것들 올려놓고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옆쪽에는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 공간이 별도로 빠져 있습니다. 양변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완전히 반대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급하실 때는 부부분 두 분이서 사용하셔도 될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반대편에 있는 메인 욕실인데요. 자, 메인 욕실은 부부 욕실하고 다르게 좀 폭이 넓은 직사각형 형태이거든요. 그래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조명이 있는 거울, 수건 수납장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메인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숭의역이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 주변에 대형 병원인 인하대학교 병원도 있고 마트라던가 상권들도 잘 갖춰져 있는 동네이니까 한번 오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물건을 살 때도 여러 가지 가격을 비교를 하지만 제일 비싼 물건인 집을 살 때도 여러 가지를 비교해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도 집 구매하시는 리스트에 하나로 들어가셔도 충분한 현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주변 신축 분양 현장 대비해서 금액이 1억 이상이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 있는 현장을 찾으신다고 하면 꼭 한번 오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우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 더 이쁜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이 1억 후반에서 2억 초반입니다. 감사합니다.